성산이동에서는 불법 쓰레기의 집하장이 되고 있는 공간을 깨끗한 생활 환경으로 가꾸고자 쓰레기 배출 방법 및 과태료 부과 알림 홍보물 등을 배포합니다. 자세한 소식 김나연 기자가 전합니다.
성산 이동에서는 주택가 골목길 전봇대나 담장 등 불법 쓰레기의 집하장이 되고 있는 공간을 쾌적하고 깨끗하게 가꾸고자 일반 주택지역 주민을 중심으로 쓰레기 배출 요령 및 과태료 부과 대상 알림 홍보물을 활용한 쓰레기 제로화 추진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작년 성산 이동에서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생활 및 음식물 쓰레기 감량화, 깨끗한 마을 가꾸기 등 환경 실천 분야에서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해온 바 있습니다. 올해는 쓰레기 무단 배출 및 정일 정시 배출 위반을 없애는 청결 클린 마을 사업을 시행해 청소 민원을 해결하고 주민들이 쓰레기 배출 시간과 장소, 재활용품 등 종류별 배출 방법을 제고하는 시간을 갖게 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이수병 성산이동장은 주민의식 전환과 실천으로 깨끗한 도시 환경이 정착될 때까지 강력한 단속을 펼쳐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쓰레기 제로화 추진 사업에 대한 기타 궁금한 사항은 성산이동 주민센터로 연락하시기 바라며 앞으로도 청결 클린 마을을 추진함으로써 더욱 청결하고 깨끗한 마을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마포투데이 김나연입니다.